네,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의 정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좋은 상승 보여주고 있는 알고랜드 설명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설명드리기 전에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관리하는 코인들의 모든 정보와 타점 나온 단체방 입장 도와드리니까 문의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해당 수익 자료는요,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저희 방 단체 인원분들이 실제로 얻어가신 수익이고요. 현재 하나부터 10까지 세세하게 잡아드리고 세세하게 타점까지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남들 얘기 같겠지만 들어오셔서 같이 참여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가능하실 겁니다. 네, 알고랜드는 이번 연도 초에는 이번 2,000원대에서 거래됐던 종목인데요. 최근에 큰 하락을 맞고 최근 움직임은 박스권 안에서 꾸준한 횡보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11월달 제일 큰 호재죠. 월드컵 개최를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 알고랜드 이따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월드컵과 관련해서 대호재 코인이기 때문에 차트와 접목해서 생각을 해보면 꾸준한 하락 끝에 긴 횡보를 지금 보여주면서 바닥을 다져줬고 언제 한번 큰 overshooting 나와줄 텐데요. 대호재인 월드컵과 접목돼서 overshooting 보여줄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직은 overshooting을 보여줄 차트 움직임이 나오고 있진 않지만 분명 한순간에 크게 쏴줄 타이밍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차트 잘 확인하면서 매집 구간 파악을 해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타점을 잡아드려야 하는데요. 유튜브로는 실시간으로 전해드리기에는 한계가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체방 입장하셔서 알고랜드 크게 쏴주기 전에 빨리 타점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른다고 해서 막 들어가지 말고 정확한 타이밍과 목표가, 매도 구간 저희 단체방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얻어가셔서 안전한 투자 이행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알고랜드가 월드컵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도 좀 알아봐야겠죠? 그 전에 알고랜드에 대해서 설명 먼저 드릴게요. 알고랜드는 블록체인의 트릴레마인 탈중앙화, 확장성, 보안성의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플랫폼입니다. 탈중앙화 경제 시스템에서 유저 모두가 편리하고 쉽게 운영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하는데요. 무허가 순수 지분 증명 프로토콜은 시스템 구축에 요구되는 규모, 개방형 참여, transaction 완결성을 지원해서 기존 가상자산이 갖는 블록 생성 속도 및 시스템 운영 제도와는 뚜렷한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고랜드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이고요. 아까부터 언급드린 월드컵과 무슨 연관이 있냐? 바로 알고랜드가 현 월드컵 공식 파트너십으로 국제축구연맹인 피파와 대체불가 토큰을 출시하는데요. 피파는 월드컵 명장면을 담은 NFT를 제공하는 피파 플러스 콜렉트를 오픈하는데요. 이때 NFT는 알고랜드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합니다. 네, 이렇게 알고랜드에 대해서 간단한 정보와 월드컵과 관련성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월드컵과 정말 긴밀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11월 20일 월드컵 개최하기 전에 알고랜드 정말 중요하게 한번 쏴줄 타이밍 잘 확인하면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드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유튜브로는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기 한계가 있으니까 저희 단체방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실시간 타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코인의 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